육백삼십사 번 설명하겠습니다. 직선 이거와 이 이차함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 일, 오라고 해요. 그래서 a는 최고차항의 계수고 a가 영보다 크다고 했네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어떻게 하냐면요. 두 개를 갖다가 놓고 풀고요. 그 다음에 이 직선을 왼쪽으로 던져서 이렇게 만들어요. 그거에 만나는 점이 일과 오라고 했으니 최고차항의 계수가 a가 a니 이쪽은 이차 함수일 거고 이쪽도 이차 함수고 최고차항의 계수 a가 되죠. 이렇게 만들어 놔요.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다시 오른쪽으로 던져서 이거 풀어친 다음에 완전제곱을 만들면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. 자, x equal 일이고요. 꼭지점의 좌표가 그 일이 이 범위 내에 들어가네요. 그래서 a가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 아래로 볼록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이렇게 표현하고요. 최소값이 마이너스 팔이라니 최소값이 여기가 마이너스 팔이 되네요. 그래서 요 꼭지점 y좌표가 마이너스 팔 해서 a를 구해내고요. 백을 a를 곱해버리면 오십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